자, 오늘은 불가능에 도전하는 강아지 보겠습니다. 사실 이 테니스공은 우리 애들이 물을 만한 그런 크기가 아니에요. 근데도 이렇게 막 내놓으라고 욕심 부리고 지금 물라고 하는데 잘 안 되잖아요. 은곰이는 더더군다나 입이 작아서 못 물어. 물라고 몇 번 시도하다가 포기했는데 이 공의 소유권만은 놓지 않으려는 그런 태도 아주 훌륭합니다. 근데 은곰아, 너 그러다 턱 빠지면 어떡하냐. 제가 최근에 은곰이를 더 사랑하게 된 계기가 해외 사이트 가서 보니까 은곰이 짝퉁이 있더라고요. 우리 은곰이가 훨씬 이뻐. 그래서 은곰이 지금 전혀 물지 못하고 공만 째려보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지금 흑곰이 마찬가지죠. 입이 작아서 공을 못 물어. 근데도 그렇게 그냥 욕심만 부리고. 흑곰, 자, 꼼, 꼼. 네가 물 수나 있, 물 수나 있어? 꼼? 못 물어. 흑곰아. 물었어. 와, 물었어. 굉장히 힘들게 물었다가 다시 내려놓습니다. 네. 흑곰 선수 최선을 다해봅니다만, 네. 아휴, 하여튼 입도 작은 것들이 큰 공을 좋아하는, 이게 좋은 건가요? 뭐 불가능에 도전하는 게 아니라 이건 뭐 분수에 맞지 않은 공을 노리다가 결국에는 턱이 빠지는 그런 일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사실 난 개가 턱 빠지는 건 본 적은 없는데, 어쨌든 우리 흑곰이 대견합니다. <laughs> 오늘은 그래도 오랜만에 산책을 아씨, 오랜만도 아니지, 씨. 그저께 나오고 또 나왔는데, 어쨌든 우리 아가들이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네. 네, 공을 가지고 지금 도망가고 있는데, 네, 여기에 아, 예. 근데 어쨌든 여기에 약간 사건이 있었어요. 사건. 다른 분이 개를 데려왔는데, 그러니까 오늘 두 팀이 왔어. 우리 말고 두 팀이 더 왔는데 한 팀에 애를 데려왔어요. 근데 그 애가 개를 무서워해. 그건 뭐야? 개를 무서워하는 애가 개공원에 왜 오냐고. 막 어이가 없더라고. 개 무섭다고 막 징징거리는데, 나는 사실 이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하여튼 알겠든 개공원은 개에게 돌려줘라. 뭐 우리도 돈 내고 왔다. 뭐 이런 거 오늘의 결론입니다. 하여튼 은곰아 그만해라. 너는 못 문다.